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39호 제 9면 기사입니다. 장애인 야학 돕기 전국 최초 수원 나눔 프로젝트 열린다. 법의 사각지대에 놓인 수원새벽빛 장애인 야간학교를 돕기 위해 전국 최초로 수원시민과 자원봉사자, 프로축구 시민구단인 수원FC가 함께하는 나눔문화 프로젝트 출정식이 열린다. 수원시 자원봉사센터는 7월 18일 오후 1시 수원시청 별관 1층 중회의실에서 수원새벽빛 장애인 야학을 돕는 전략형 프로젝트와 다문화 가족 등을 지원하기 위한 참여형 프로젝트 등 모두 6개 프로젝트와 관련한 출정식을 연다. 수원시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5월 수원 오목천동에 있는 수원새벽빛 장애인 야학이 이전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전략형 나눔문화 프로젝트로 선정해 모금 활동을 위해 시민단체와 논의를 가졌다. 수원경실련과 수원FC, 수원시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11일 수원시장 직무실에서 새 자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장애인 야학을 돕기 위한 모금 홍보, 전파 활동에 나서기로 했다. 이날 출정식은 성악연구소 라루체의 재능기부 식전 공연, 이승우 등 수원FC 선수와 감독, 수원시 장애인체육회 선수 등이 참여한 장애인 야학 모금 홍보 영상 소개, 수원시 자원봉사센터장의 6개 나눔문화 프로젝트 소개, 수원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인 이재준 수원시장의 짤막 시정 설명, 아시아의 호랑이 최순호 수원FC 단장의 명사 특강 등 순으로 이어진다. 6개 나눔문화 프로젝트에는 수원경실련, 수원도시공사, 수원청소년청년재단, 수원시다문화가족지원센터, 행궁동언덕마을봉사단, 우리민족서로돕기운동 경기지부 등이 참여한다. 이재준 수원시자원봉사센터 이사장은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장애인 야학을 돕기 위해 수원시민단체가 직접 나서서 모금 활동을 벌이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라며 장애인 야학 돕기에 나서 주신 수원FC 선수와 임원, 기업인, 봉사자, 소상공인 등 수원시민께 깊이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수원경실련 수원FC 수원시자원봉사센터 전국 최초 장애인 야학 돕기 세자 모금활동 등 업무협약 체결. 수원지역 시민단체와 시민구단인 수원FC, 수원시자원봉사센터가 전국 최초로 법의 사각지대에서 어려움 겪고 있는 장애인 야학학교를 돕기 위해 손을 맞잡았다. 수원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 이하 수원경실련, 수원FC, 수원시자원봉사센터는 11일 수원시장 직무실에서 수원새벽빛 장애인 야간학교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시민 모금운동에 적극 나서기로 했다. 업무협약식에는 수원시자원봉사센터 이사장인 이재준 수원시장, 김상현 수원경실련 공동대표, 최순호 수원FC 단장이 참석해 협약서에 서명했다. 협약에 따라 수원경실련은 수원새벽빛야학 환경 개선을 위한 모금 활동을, 수원FC는 선수들의 홍보 활동을, 수원시자원봉사센터는 영상 제작 전파 등을 각각 맡게 된다. 수원새벽빛야학은 현재 장애인 30명이 이용할 수 있는 규모의 72명이 교육을 받고 있어 330, 100평 규모로 이전을 계획했지만 인테리어 비용 등 시설 비용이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수원시자원봉사센터는 시설 지원 등 관련 규정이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시민사회에 도움을 요청했고 수원경실련이 모금 활동에 나서면서 가시화됐다. 이재준 수원시장은 시민단체인 수원경실련이 장애인 야학의 환경 개선을 위해 직접 모금 활동에 나서는 건 전례가 없었던 일이라며 시민의 힘으로 나눔을 전파하고 수원을 바꾸는 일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김상현 수원경실련 공동대표는 시민운동의 범위를 놓고 논의한 끝에 시민과 함께 장애인을 돕는 일에 나서게 됐다며 나눔의 가치를 전파하는 것도 소중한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다.
최순호 수원FC 단장은 수원FC가 장애인 야학 환경 개선을 위해 적극적으로 홍보에 참여하게 돼 기쁘다며 시민들에게 널리 전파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수원경실련 등 세 자는 7월 18일 오후 1시 20분 수원시청 중회의실에서 나눔문화 프로젝트 출정식을 열고 장애인 야학을 위한 본격적인 모금 활동에 나설 계획이다. 성남시 지방자치단체 건강증진사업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받아. 성남시는 최근 서울 서초동 더케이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제16회 지방자치단체 건강증진사업 성과대회에서 전략부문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았다고 10일 밝혔다. 보건복지부가 주최하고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이 주관한 이 대회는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지역 특성별 통합건강증진사업 계획과 운영 성과를 평가하는 자리로 마련됐다. 성남시는 수정 중원 분당구 보건소별 만성질환 예방사업 건강생활 실천 프로그램 운영 임산부, 장애인, 어르신 등 취약계층 건강관리 사업 성과를 인정받았다. 이 중 건강생활 실천 프로그램은 걷기 등 신체활동과 금연철주, 영양, 구강보건 관련 분야를 운영해 지역주민 건강 증진에 이바지했다는 평가를 받는다. 성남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지역의 특성을 반영한 건강증진 사업을 다각화해 지역주민의 건강 수준을 높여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성남시 교육지원청 과학고 유치 통합실무협의체 구성 첫 회의. 성남시와 성남교육지원청은 특수목적고인 과학고등학교를 지역에 유치하기 위한 통합실무협의체를 구성하고 12일 오전 11시 시청 4층 제1회의실에서 첫 회의를 개최했다. 앞선 6월 7일 업무협약에 따른 후속 조치다. 과학고 유치 통합실무협의체는 성남시 교육문화체육국장과 교육지원청 교육국장을 공동단장으로 하고 양기관 관계 공무원, 시의원, 외부 전문가, 학부모 등 18명으로 꾸려졌다. 이날 협의체는 신상진 성남시장과 오찬숙 교육장을 배석한 가운데 과학고등학교 유치를 위한 각 기관 부서별 주요 역할에 대해 논의했다. 시는 과학고 설립을 위한 유휴부지 활용 등 부지 제공 방안, 내 차산업과의 연계 방안을 마련하고 공유재산, 도시계획 변경 관련 행정 절차 등을 맡는다. 교육지원청은 과학고 추가 설립 방법의 하나인 일반고 전환에 대비해 후보학교 선정 절차와 기준을 마련하기로 했다. 이와 함께 양 기관은 경기도교육청이 과학고 추가 지정 기준 설정을 위한 정책연구 결과를 토대로 다음 달 말 세부 공모계획을 발표하면 행정력을 결집해 유치 신청에 나서기로 했다. 신상진 성남시장은 첨단산업의 중심지인 성남지역의 과학고 설립은 대한민국의 이공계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서라도 꼭 필요하다면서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힘을 모아 과학고 유치 전략을 면밀하게 수립해 주신다면 성남과학고는 꿈이 아닌 현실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현재 경기도 내 과학고는 의정부 경기북과학고가 유일하다. 경기도보다 인구가 적은 서울과 인천은 각각 두 개교가 있다. 과학고는 도 단위 학생 모집이 이루어지는데 경기도의 경우 다른 지역보다 학생 수가 많아 올해 경기북과학고의 입학 경쟁률은 10.38대 1을 기록했다. 이는 전국 20개교 평균 3.83대 1보다 2.7배 높은 경쟁률이다.
현재 도내에선 성남시를 비롯한 고양, 용인, 화성, 부천, 시흥, 안산시 등이 과학고 유치를 추진 중이다. 성남시 수돗물 브랜드명 공모 총상금 300만 원. 성남시는 오는 8월 16일까지 수돗물 브랜드명을 공모한다. 올해 3월 수정구 복정정수장에 완공한 고도정수처리 시설을 통해 생산 공급하는 더 깨끗하고 안전한 수돗물에 새 이름을 붙이려고 진행하는 공모다. 시는 지역의 특성을 반영한 명칭, 전국 각 수돗물 브랜드와는 다른 성남시만의 명칭, 쉽게 기억해 부를 수 있는 명칭을 찾는다. 이와 함께 15년간 사용하던 성남시 수돗물 브랜드 남한산성 참맑은 물을 대체할 만한 이름을 찾는다. 응모하려는 성남시민은 브랜드명과 작명 이유 등을 적은 공모 신청서 등 시 홈페이지 고시 공고, 을 시청 정수과 담당자 이메일 jinik@korea.kr 이나 우편, 구글폼, https://form.gle/spbsqogc6lbhf787으로 보내면 된다. 시는 선정위원회 심사와 시청 직원 온라인 투표 등을 거쳐 오는 9월 중 최우수 150만 원, 우수 100만 원, 장려 50만 원, 수상자를 선정해 총 300만 원의 시상금을 성남사랑상품권으로 지급한다. 최우수로 선정된 브랜드명은 새 로고 디자인 제작 후 고도정수처리 수돗물 홍보와 비상급수 홍보용 페트병 수돗물 등에 활용한다. 고도정수처리 시설은 수돗물을 기존 정수처리 공정인 응집, 침전, 여과, 소독의 오존으로 살균하는 공정과 숯, 활성탄으로 미세 물질을 한 번 더 걸러주는 공정을 추가해 수돗물의 맛과 품질을 개선하는 시설이다. 시는 최근 5년간 423억 원을 들여 해당 시설을 설치했으며 복정정수장에서 하루 31만 4천 톤의 수돗물을 고도정수 처리해 시민에 공급하고 있다.